충격 고백. KBS가 전유진을 차세대 에이스로 점찍은 이유. 대한민국 가요계의 판도가 또 한 번 흔들리고 있다. 주인공은 바로 미스트롯 3의 신성, 전유진. 아직 10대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가진 힘은 이미 수많은 대중과 업계 관계자들을 사로잡았다. 그런데 최근 더 큰 파장이 일었다. 바로 KBS가 전유진을 차세대 에이스로 낙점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이다. 왜 수많은 스타 중 유독 전유진인가? 그 충격적인 내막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다. 첫 번째 비밀, 압도적인 보컬 실력, 신이 내린 목소리. 트로트 오디션 무대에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전유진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다녔다. 단순히 나이에 비해 잘한다는 평가가 아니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연륜과 애절함이 공존하는 기묘한 힘이 있었다. 마치 세월의 깊은 상처와 기쁨을 모두 아는 듯한 가창력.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트로트계에서 쉽게 나올 수 없는 신의 선물 같은 목소리라고 극찬했다. KBS는 바로 이 지점에서 전유진의 가치를 알아봤다. 대중은 진정성 있는 목소리에 목마르다. 단순히 기술적 완벽함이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을 뒤흔드는 감정 표현. 전유진은 어린 나이에 이미 그 힘을 갖추고 있었고 KBS는 이 점을 차세대 에이스로 성장할 절대적인 조건이라 판단했다. 두 번째 비밀, 대중을 사로잡는 순수한 이미지. 가요계에서 이미지란 무시할 수 없는 요소다. 스캔들과 구설이 난무하는 연예계에서 전유진은 별표 별표 흠결 없는 순수함 별표 별표로 빛난다. 그녀의 무대 뒤 모습은 늘 겸손하고 성실하며 팬들을 대하는 태도는 한결같다. 팬카페와 SNS에는 유진이는 진짜 천사 같다. 무대 위에서는 프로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옆집 동생 같다 라는 반응이 쏟아진다. KBS는 이러한 국민적 호감도를 간과하지 않았다. 방송국이 원하는 스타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국민 모두가 사랑하고 지지할 수 있는 상징적인 존재가 필요하다. 전유진은 바로 그 퍼즐의 중심에 딱 들어맞았다. 세 번째 비밀, KBS의 새로운 전략, 젊은 피의 수혈. 최근 트로트 열풍은 SBS, MBN, TV조선 등 경쟁 방송사들이 앞다퉈 강화하고 있는 영역이다. 하지만 KBS는 단순히 유행을 따라가는 대신 별표 별표 젊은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방향성을 택했다. 즉, 기성세대만 즐기는 트로트가 아니라 Z세대와 MZ세대까지 아우르는 트로트를 만들어내겠다는 야심찬 전략이다. 그 전략의 한가운데에 바로 전유진이 있다. 10대임에도 불구하고 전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밝고 현대적인 감성을 동시에 지닌 가수. 이는 사실상 전무후무한 조합이며 KBS가 그녀를 에이스 카드로 선택한 이유를 명확히 보여준다.
네 번째 비밀, 업계를 뒤흔든 전유진 효과. 이미 전유진의 이름값은 업계에 큰 파급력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마다 시청률이 껑충 뛰어오르고 그녀가 부른 곡은 유튜브와 음원 차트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한다. 특히 유튜브에서는 커버곡 하나만 올려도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트로트 유튜브 아이콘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기획사와 광고 업계 역시 그녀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전유진이 출연하면 무조건 흥행한다는 공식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이는 곧 KBS가 전유진을 놓칠 수 없는 가장 실질적인 이유이기도 하다. 방송국 입장에서 시청률과 화제성은 절대적인 가치이기 때문이다. 다섯 번째 비밀, 팬덤의 무서운 성장세. 아이돌 못지않은 강력한 팬덤 역시 KBS가 주목하는 포인트다. 전유진의 팬덤은 나이, 성별을 초월한다. 10대 청소년부터 60대, 70대 어르신들까지 그녀를 응원한다. 온라인에서는 팬들이 직접 전유진의 무대를 홍보하고 오프라인에서는 단체 응원까지 펼친다. 이러한 팬덤의 결집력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다. 이는 곧 콘텐츠 파워이자 KBS가 미래를 걸 수 있는 확실한 보증 수표다. 앞으로의 전유진, 그리고 KBS의 빅피처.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KBS가 왜 전유진을 차세대 에이스로 점찍었는지 명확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행보다. KBS는 단순히 그녀를 예능 프로그램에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음악 방송, 특별 무대, 심지어 드라마 OST까지 다각도의 활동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무성하다. 이는 곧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국민적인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녀가 KBS와 손잡고 어떤 신화를 써내려갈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있다. 지금 대한민국 방송계에서 전유진만큼 뜨거운 이름은 없다는 사실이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현역 스타가 아닙니다. 그녀는 KBS가 지향하는 미래 엔터테인먼트 비전의 핵심입니다. KBS는 단순한 방송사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 아이콘을 탄생시키는 제작시설입니다. 조용필, 이선희, 김연자 등 수많은 국민 가수들이 KBS 무대를 빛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KBS는 전유진을 그 계보에 올려놓으려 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드라마 OST, 심지어 K-팝까지 아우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국내 시장을 넘어 국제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KBS는 전유진을 통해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단순 오디션 스타에서 차세대 국민 가수이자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전유진의 여정.
KBS는 이 이야기를 독점적으로 제작하고 방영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KBS는 그녀를 어떻게든 놓아줄 수 없습니다. 반짝반짝 결론적으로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KBS가 미래를 걸고 선택한 차세대 에이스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주인정한 목소리, 정유진을 향한 국제 팬들의 찬사.
전 세계가 주인공이다.
정유진을 둘러싼 이야기는 이제 단순히 한국 무대에서의 성공을 넘어 국제적인 관심과 호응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녀의 무대를 한 번이라도 본 해외 팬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외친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감정 그 자체다. 특히 유튜브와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에 퍼져나간 정유진의 영상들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댓글창을 찬사로 가득 채우고 있다. 한국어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만으로 울었다. 이 소녀가 바로 K트로트의 미래다 라는 국제 팬들의 반응은 그녀의 위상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1. 언어 장벽을 뛰어넘은 감동. 많은 해외 팬들이 정유진에게서 느끼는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언어 장벽을 초월한 전달력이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 특유의 정서를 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팬들은 가사 한 줄 한 줄을 이해하지 못해도 심장을 울리는 감정의 진동을 경험한다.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심지어 유럽 팬들까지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눈물이 난다라는 공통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가창력이 아닌 영혼을 건드리는 진정성이 담겨 있음을 증명한다. 2. 차별화된 무대 장악력. 국제 팬들은 또한 정유진의 무대에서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카리스마를 높게 평가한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나이를 잊게 한다. 마치 수십 년 무대를 누빈 대가수의 풍모가 느껴진다 라는 평가는 흔히 볼 수 있다. 특히 해외 반응 중 눈에 띄는 부분은 정유진이 가진 무대에 대한 집중력이다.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작은 손짓 하나, 시선 처리 하나까지 관객을 완전히 사로잡는 힘이 있다는 것이다. 이 힘은 그녀가 앞으로 글로벌 콘서트 무대에 오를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다. 3. 글로벌 K트로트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K-팝에 이어 K트로트 역시 해외에서 새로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 흐름 속에서 국제 팬들은 정유진을 가리켜 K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최적의 인물이라 평가한다. 그녀의 나이, 잠재력, 그리고 독보적인 음색은 해외 팬들에게 별표 별표 새로운 장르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각인되고 있다.
특히 한 일본 팬은 정유진은 이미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의 보물이라 극찬했고, 한 미국 팬은 빌보드 월드 차트에 오를 수 있는 목소리라 자신 있게 말했다. 4. 팬들의 헌신적인 응원. 정유진의 국제 팬덤은 단순한 감상에 그치지 않는다. 온라인 투표, 음원 스트리밍, SNS 홍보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그녀의 활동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다. 실제로 그녀의 이름이 글로벌 실시간 트렌드에 오른 적도 있었으며 각국 팬들은 언어별 번역 자막을 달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의 노래가 퍼지도록 자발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팬덤의 열정을 넘어 정유진이 이미 국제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다. 5. 미래를 향한 기대. 국제 팬들은 정유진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에 대해 끝없는 기대를 드러낸다. 그녀가 해외 투어를 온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표를 사겠다. 앞으로 10년 뒤 정유진은 K트로트의 세계적인 아이콘이 되어 있을 것이라는 댓글은 그녀의 미래를 향한 확신에 가까운 믿음을 드러낸다. 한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이 목소리는 이제 더 이상 작은 울림이 아니다. 정유진은 이미 국제 무대의 심장을 흔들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머지않아 글로벌 음악사에 굵직하게 새겨질 것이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처럼 감동적이고 특별한 순간들을 앞으로도 계속 전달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채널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더 많은 분들과 감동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앞으로도 따뜻하고 긍정적인 소식, 그리고 여러분께 힘이 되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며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